일. 다른 모든 사람과 마찬가지로 장애인 역시 천부적 존엄을 가지고
태어났으며 자율성과 자립을 존중받아야 합니다.
장애인은 차별받지 않아야 합니다.
삼. 장애인은 완전하고 효과적으로 사회에 참여하고 통합되어야 합니다.
사. 장애로 인한 차이는 존중받아야 하고 장애인은 다양성을 가진 인류 구성원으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오. 장애인은 적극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육. 장애인에게 기회의 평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칠. 장애 남성과 장애 여성 간의 평등이 보장되어야 합니다.
팔. 장애 아동의 적기처 발달을 존중하고 이들이 장애의 적대성을 가질 권리를 인정합니다.